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흑돌들이 전부 다 잡혀있는 이런 모양인데요. 하지만 구슬도 꿰어야 서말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잡혀있는 흑돌들을 잘 연결을 하면은 이걸 어떻게 연결을 하지? 예, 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어떻게 연결을 하지? 이것이 핵심이죠. 자, 일단 흑이 여기서 이제 절대로 두지 말아야 되는 이런 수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붙이거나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이거 붙이면은 백이 단수 쳐서요, 후속수단 이거 아예 없어요. 그리고 일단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도 백이 두 점을 따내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 잡혀있는 일단 두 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일단 젖혀보는 수가 있어요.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수 같긴 한데요. 이거 뭐 하는 거지? 하면서 백이 단수를 칠 겁니다. 예, 단수 칠. 예, 요때 이제 흑이 잘 도와야 되는데, 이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단수 치면은 안 됩니다. 그럼 백이 따내고요. 이으면 또 뒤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단수 쳐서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어야 되는데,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치면은요, 요렇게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요, 위에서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따내면 연결하는데 진짜로 흑돌들이 전부 다 연결이 됐죠. 그리고 백이 연결을 하지 못하게 이렇게 한다. 예, 이때 흑의 필살기가 등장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단수 치면은 안 됩니다. 여기서 이걸 먹여치는 계속해서 따내면은 아주 재미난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 흑이 단수 치게 되면서 이 환격 비슷한 모양이 나와요. 예, 요 두 점만 놓고 보면 환격이죠. 따내면 이렇게 따내서, 예, 요 백이 잡히니까 백은 이 넉 점을 따내던가 두 점을 따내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 귀에 있는 두 점을 따내면은 이렇게 두 점을 따내고요. 중앙에 있는 거. 넉 점을 따내면은 백돌 석점을 따내는 겁니다. 맛보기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흑이 젖히는 수가 기가 막힌 수인데요. 이거 나가더라도 단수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둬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틀어 막아도 돼요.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단수 치는 거 말고 이렇게 이제 그냥 단수 치는 것도 있는데 이러면 더더욱 쉽습니다. 이거 더더욱 쉬워. 이때도 먹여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이렇게 먹여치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이렇게 두 점 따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걸 따내면 이렇게 먹여쳐가지고요. 요거 두면은 석점 따내고요. 요걸 두면은 흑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 문제는 잡혀있는 이 흑돌들을 잘 활용을 하는 이런 문제인데요. 이 백 귀에는 지금 단수 치는 거 이게 선수거든요. 이 양쪽에. 근데 이거를 안 해주고 먼저 여기를 젖혀서 백의 응수를 물어보는 요 수가 아주 멋진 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네 글자로 응수타진이라고 하는데요. 예, 아래쪽을 먼저 단수 치는 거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연단수에 걸려서 안 되고요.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 이건 이제 연결이 안 되는데 요거를 먼저 젖혀가지고 백이 여기에서 이렇게 단수 치면은 위에서 단수 치고요. 여기서 단수 치면 먹여쳐서 해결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정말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